자, 이번에 할 공포게임은 ARAYA라는 해외 신작 공포게임이고요. 사 일, 앞으로 사 일 후면은 이 게임을 플레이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은 데모 버전이고요. 어, 정확히는 사 일 뒤니까 이십, 이십일, 이십이, 이십삼, 이십삼 일 날 플레이를 할 수 있네요. 네. 그때 돼서는 재밌으면은 돈 주고 직접 구매를 하고요. 지금은 데모 버전으로 무료로 플레이할 수 있는 짧은 게임입니다. 자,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Play demo. Do you want to start? 너는 정말 시작하고 싶니? Yes, of course. I got it. Thank you. 해봅시다. 자, 여기가 어디죠? 민감도 좀 건드릴게요. 좀 올, 좀 낮추겠습니다. 낮추고 게임 소리 조금만 더 키울게요. <clears throat> 너무 줄였네. 오케이. 자, 지금 주인공이 여기가 병원인 것 같거든요. 세이브가 되네요. 여기 뭐 적혀 있습니다. 이제 일어났니? 몸 아픈 건 많이 괜찮고? 음, 오케이. 아, 뭐야? 아, 뭔 소리야? I'm going to buy a drink, be right back. 아, 이렇게 적혀 있네요. 스페이스바 누르니까 영어 해석이 나오네. 음, 아, 음료수 사러 갈게. 곧 돌아올게. 음, 오케이. 마실 걸 사온다. 이 말이네요. 주인공이 지금 환자인가 봐. 어디 아픈가 봐요. 오, 뭐야. 환자복 입고 있네, 진짜로. 이거 누르면은, 아, 문이 잠겨있네요. 안 열린다. 어, 저거 번개 칠 수 있지. 어, 번개 칠 수 있어. 괜찮아. 아니, 문이 다 안 열리는데요? 음료수 사러 갔다면서 문을 잠가놓고 가? 여기서 나가지 말라는 거야? 어, 여기 뭔가 있어요. 아이템. 이거 뭐죠? An Amulet. Amulet. 좋아요. Amulet가 있네요. Amulet. 뭔 소리야? 아, amulet이야? 근데 어디서 이상한 소리 나는데요? 우는 소리? 뭐야? 뭐지? 뭔가 아까 떴는데? 왜 안 보이지? 어씨, 깜짝. 여기 문 열렸어요, 갑자기. 여기 화장실인가봐. 불 켜자. 불 켜는 게 없나봐. 어, newspaper. 어, 신문 조각이 있는데, saying, 어, 다섯 명의 사람이 살인, 살해됐대요. 홀, 홀리 퍽. 어, 좋아요. 음. 어, 깜짝아! 뭐야? 저기요.
열어주세요. 제발요. 저기요? 어, 안 열려, 안 열려, 안 열려. 오, 저거 뭐야, 저거 뭐야, 저거, 저거 위에 있는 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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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있는 거. 와, 그 귀신 얼굴이 있어. 나 환자예요, 환자. 나 진짜 죽어. 어, 하지 마. 어, 하지 말라고요. 나 진짜 죽어. 환자라니까? 뭐야, 나간 건가? 어, 문 열려, 씨. 나 환자야. 환자 매너 없네? 간호사. 아, 깜짝아. 어, 어, 간호사 없어요? 간호사 없습니까? 없어요? 정말이에요? 나 환자라니까요? 누가 장난치는 거야, 이거? 아, 진짜, 야. 어, 이거들이 쌍으로 브루스를 치네? 내가 만만해? 어, 웃어! 이번에 웃어. 웃어. 감히 웃어. 깡냉이 보이기만 해라. 내 앞에서 웃어봐, 한번. 지금 웃기지? 어? 어, 뭐야. Find out where. 이 소리가 어디서 나오는지 한번 찾아보래요. 맞나요? 어, 주인공 빡빡이에요. Oh my god damn it. Oh my please. Holy shit. What are you doing? 뭐야. 안 열립니다. 안 열려요? 뭐야? 어, 웃어. 나 진짜 웃어. 계속 웃어봐 한번. 내가 본 앞에서 깡내기 들이대기만 해봐 너. 확 그거 다 털어볼란 게 내가. 웃어? 어, 이거 뭔가 있다. 어, N, M. 좋아요. 쪽지가, 편지가 하나 있네요. 근데 아, 클래스! 이 게임이 태국 게임인 것 같아요. 그래서 내가 태국어를 좀 했습니다. 태국어 아는 사람은 뭔 말인지 알아 있을 거야. 음. 좋아요. 내려가겠습니다. 아클라스티가 저기 태국어로 아 깜짝아라는 뜻입니다. 네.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번역해 주신 거고요. 좋아. 웃음소리가 어디서 들리는지. 이거 뭐야? 문이 열리지! 거기서 열리면 안 되지! 야, 너 진짜 죽을래? 문 거기서 열리면 안 된다. 엘리베이터답게, 엘리베이터답게, 엘리베이터로 열리라고. 야, 잠깐 뭐 오는 거 아니에요? 어, 나 진짜 죽을지도 몰라. 야, 진짜 오지 마. 오, 뭔 소리야. 아, 진짜 제발요. 어, 어, 제발, 진짜 제발. 안 돼. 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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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스캠, 스캠, 스캠. 어, 스캠, 스캠, 스캠. 어, 스캠, 스캠, 스캠. 어, 문 어떻게, 어떻게 닫아. 빨리 닫혀. 닫히세요. 빨리 닫히세요. 빨리 닫히세요. 어, 빨리, 빨리, 빨리.
아, 겁내 무서워. 아, 와, 쩔게 무섭다, 이 게임. 어, 간만에 진짜 개 무섭네. 어, 깜짝아. 아, 왜 이렇게 무서워. 아, 진짜 열받네. 어, 어, 진짜 너무 무섭다. 어? 와, 진짜 몸에서 땀나, 벌써. 어, 목적지 여기 아니에요. 닫아주세요. 불쾌하거든요? 예? 닫아주세요. 장난 같아요? 닫아, 빨리. 아니, 아무것도 안 보인다. 뭐 어디 나가라고. 예? 어, 뭔 소리야? 뭔 소리야? 뭔 소리야? Oh, shit. 난 죽을 거야, 분명. I'm killing. Oh, shit. No. Please, God. Okay. 어, 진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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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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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오케이. 이거 맞는 키 있나? 오케이, 좋아. 앉아서 가는 거군요. 좋아요. 아, 주인공 환자인데 환자 매너 하나도 없네. 게임 완전 완전 매너가 없잖아. 어, 이게 밝아, 밝아, 밝아. 아, nice. Thank you. God, please. Oh, shit. Oh, please. Oh, my God. 뭐 이거 넘어갈 수 있나? 어, 점프로 너, 이렇게 어, 넘어갈 수 있네요. 좋아요. 열립니다. 예, 어디야? 아, 클리세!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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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제가 좀 성악을 요즘 공부하고 있습니다. 네. 아시는 분들 아시겠지만 제가 좀 성악을 좀 공부하고 있고요. 저는 전혀 놀란 거 아니고요. 저는 성악을 여기서 연습한 것 뿐입니다. 발성을 위해서. 발성을 위해서. 자, 좋아요. 여기 문 열려있네? 그래, 여기로 가는 건가? 나 여기로 나갈게요. 네. Fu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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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uck. Pleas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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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빠가 제발 어디로 가? 아, 진짜 싫어. 아, 미친놈아. 아, 나 진짜 빨리 어떻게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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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아, 멈춰. 아, 잠깐만. 자, 멈춰. 아, 달릴 수가 없어. 아, 미친. 게임을 멈출 수가 없어요. 게임을 멈출 수가 없다고. 어디로 달리라는 거야? 어디로 어디로 어디로. 아, 빨리 미친. 약간 멈출 수가 없어. 게임 멈출 수가 없어. 게임 안 멈춰줘요. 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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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어, 미치겠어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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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어, 미친. 빨리 빨리. 어, 빨리. 어, 진짜 제발요. 진짜 제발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어, 미친. 아, 좀 쉬었다 합시다. 좀 좀만 쉬는 시간 좀 주세요. <laughs> 좀, 좀만 좀만 쉬는 시간. 세상에. 게임 이에스씨가 안 먹혀. 씨, 뭐야 여기서. 아, 진짜 무섭다. 아니, 어디로 갔어야 되는 거야 도대체? 어? 하... 아, 나 진짜 눈물 고였어 지금. 아, 너무 무섭다. 아, 도살장에 끌려가는 어, 소마냥 걔 가기 싫어요. 어디로 가야 돼? 그래서 여기 문 닫힐 거 아니야, 그지? 안 열리는데 여기로 가면은 이제 갑자기 뭐 나올 거야. 아, 침착해. 나 할 수 있습니다. 어, 나 진짜 할 수 있을 거예요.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아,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빨리, 빨리, 빨리. 어, 빨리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아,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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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돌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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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좋아요, 좋아요, 좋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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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습니다. 쭉 가야 돼, 쭉쭉쭉쭉쭉쭉쭉. 그래, 여기서 오른쪽, 여기서 오른쪽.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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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돌아가야 되나요? 어디, 어디, 어디로 가야 돼? 어디로, 어디로, 어디로 갈 데가 없어요. 오른쪽 갈 길이 없어요. 의자로 막혀 있어서. 예? 뒤돌아서 가야 된다고요? 오케이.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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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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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빨리, 빨리, 빨리. 오케이. 돌아가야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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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가야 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가는 거였어, 이렇게 가는 거. 돌아가는 거 아닌데요?
Because of you, because of you.
그래, 여기로? 여기 아니, 여기 아니잖아.
너네 진짜 맞을래요? 예? 왼쪽으로 가라고요? 너네 왼쪽이라. 야 잠깐만. 야 매니저 있어요? 왼쪽이라고 했던 애들 닉네임 다 기억해. 이번에 왼쪽으로.
Because of you. Because of you.
오 소리 극혐이야. 빨리 왼쪽이래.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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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여기서 왼쪽 아니야. 여기 왼쪽 아니야. 여기 왼쪽 아니야. 밀고요 빨리. 쭉쭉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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여기서 왼쪽이래. 아 오케이 여기 왼쪽이다. 오케이 오케이 정답이야 정답이야. 여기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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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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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어 미친 저기 정면에 뭐 있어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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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어 빨리 빨리. 아 깜. 뭐야? 챕터 원 뭐야?
There were so many stories of ghosts inhabiting this hospital.
아 진짜 무섭다.
Because of those stories, the hospital was forced to close down temporarily. However, there are still some strange rumors coming from people who pass by there.
아, 데모가 여기서 끝인가? 제발 끝이길 바랄게요. 정식 나오면 내가 안 할 거예요.
They said they saw mysterious shadows and even heard horrifying screams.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유튜브 여러분들과 아프리카 여러분들 정말 죄송하고요.
Some even said that the local gathered in that place.
병원에 숨겨져 있는 유령에 대해 많은 스토리가 있다.
But that's just what I've heard.
그 스토리 때문에 아, 그러나 많은
The last time I saw Aria was here, years ago.
이상한 루머가 있다.
That day she mysteriously disappeared.
사람들 사이로 돌아다니는 이 병원에 숨겨진 뭔가 영, 그 귀신에 대한 소문이 많나 봐요. 그래서 일시적으로 병원의 문을 닫았나 봐.
But then the other day I received a message from Aria saying she was at the hospital.
와우. 크다. 스마트폰. 뭐, 왜요? 인치 크다고요.
That's the reason I'm here tonight.
자, 이렇게 아라야가 데모는 여기까지인가 봐요. 여기까지여야 돼요. 목 다 나갔어요 지금. 여기까지길 바라겠습니다. 좋은 마무리합시다. 좋아요. 자, 십일월 이십사일 날 이 게임 출시한다고 하네요. 정말 좋은 게임이었어요.